안녕하세요. 완도선교교회 김정두 목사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그러니까 딱 삼십구 년 됐네요. 삼십구 년 전에 완도에 와가지고 완도 선교교회를 개척을 한, 그래서 세 번째 지은 교회입니다. 저 교회가. 에, 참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요. 에, 이 교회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섬마을 선교 사역 감당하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 그 평강양로원, 또, 어, 완도전문요양원, 에, 그 사역을, 어, 감당하고, 어, 있습니다. 예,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제가 미국 사역, 어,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삼일 날 이제 정리하고 이제 목회하고 어르신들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또 축복해 주셔가지고 올해 사월 십이일 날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 동목번호의 노회장으로 세워주셔서 또 노회장 일도 감당하고 있음에 또 하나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의 목회 방침은 교회를 섬기면서 목회를 하시면서 복지사업을 같이 병행하고 계시는데 교회와 복지사업과의 어떤 관계가 서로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영혼 구원이잖아요. 목회라고 하는 것은. 그런데 이 복지가요, 제가 해보니까 가장 진정한 행복한 복지는 영혼 구원입니다. 그러니까 어르신들에게 천국의 소망을 주니까 너무너무 좋아해요. 예, 우리가 목욕도 시켜드리고 좋은 옷도 해드릴 수 있겠지만은, 아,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도 중요한 것은 하늘의 소망을 드리니까 이분들이 병이 막 고쳐지기도 하고 너무너무 행복해해요. 예.
목사님이 설교하실 때 주로 강조하시는 내용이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강조하는 것은 영혼 구원입니다. 전도. 그래서 올해도 지금 사월, 오월, 유월, 지금 칠월 달인데 어저께까지 전도 설교했습니다.
그 목사님, 그 완도는 이제, 시, 이제 지방인데요. 지방 시골에서 어떤 이제 목회를 통해서 어떤 보람을 느끼고 계신 것 같은데요. 어떤 보람을 갖고 목회하십니까?
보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생겨날 때에 그것보다 더 큰 것이 없겠죠. 하나님이 저를 부르신 목적도 그것이고, 예수님도 어, 전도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그랬고 또 전도하는 것이고, 그 목회의 가장 중요한 것은 영혼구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거기에다가 초점을 두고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어, 천구백팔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일에 완도 와가지고 완도 선교교회 개척하고요. 그리고 이제, 에, 일 년 있다가 한국에 섬이 많다는 걸 알게 되고 섬에 다니면서 사역을 하다가 이제 섬에 어르신들이 많이 계시다. 그래서 이제 양로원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그랬는데 아이엠에프 와가지고 힘들었었는데 결국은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이천육 년에 사회복지법인 평강재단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룰 수 있었고, 여기 지금 어, 완도 전문 요양원, 어, 요양원 이렇게 되고요. 어, 저쪽에 평강양로원이 있는데, 예, 그것까지 해서 지금 이제 어르신들을 수없이 많이 섬기면서, 이것도 오시면은 다 예수님 믿어요. 예, 그래서 예수 믿고 천국 가신 분들이 무진장이 많습니다. <laughs> 결국은 목적 그거 아니겠습니까? 하여튼 보람있게 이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제 아내랑 함께. 예. 어, 이영채 원장인데 완도 전문요양원 원장입니다. 원래는 집사람이요, 어르신들을 별로 안 좋아했었어요. 근데 유아교육을 <laughs> 전공했는데 대학에서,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어르신들하고 딱 매칭이 되고, 어르신들 원장으로 섬기면서 건, 무지하게 건강해. 저보다 더 건강해요. 한번, 한마디 하세요.
<laughs> 예, 하나님 은혜로 정말 어르신들을 모시면서 하나님께서 너무 많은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건강하게 어르신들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데 예, 정말 기쁜 마음으로 잘 이렇게 사명 감당하고 있습니다. 예, 남편 목사님 잘 만나갖고 제가 복을 받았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제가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완도에 와가지고 완도 선교교회를 개척을 하고요. 그러면서 우리나라에 섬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어가지고, 어, 그래서 이제, 에, 그 섬마을 선교회를 또 조직을 하고, 에, 그러면서 섬에 없는, 교회 없는 곳에 이제 교회도 세우게 되고요. 에, 그러면서 이제 사역하는 가운데 섬에 어르신들이 많다, 노인분들이 많다 알고 이제 양로원을 만들려고 이제 그렇게 이제 계획을 세우고 배 두 대를 가지고 바로 섬에 다니면서 이제 사역 중에 그 천구백구십, 아니, 천구백구십칠 년이죠. 천구백구십칠 년에 한국의 아이엠에프 와가지고 많이 저 어려웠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저를, 어, 미국으로 천구백구십구 년 일월 십이일 날, 어, 미국에, 에, 정처 없이, 어, <laughs> 정말로 하여튼 어떻게 그렇게 가게 됐는지 하나님 다 길을 그렇게 만드셔서 이제 갔는데 그냥 가지 아니하고, 어, 완도에 김하고 미역하고 제가 가지고 가, 간 것이 미국의 계기가 되어가지고 이천십육 년까지, 어, 미국을, 어, 오니, 예, 일곱 바퀴, 예, 반, 예, 그렇게 돌면서, 어, 참 놀랍게도, 어, 오백삼십여 교회, 예, 팔백 회 이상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면서 모금운동을 하면서 완도 김과 미역이 많이 소개가 되고, 그러면서 완도군에서는 제가 이제 홍보대사로 이렇게 임명을 해가지고, 어, 이천십사 년, 이천십칠 년 완도의 국제해조류 박람회 그 홍보대사로 이렇게 이제 그 활동을 하면서요. 어, 이천십육 년에는 예, 오늘 여기 기록된 것처럼 완도 군민의 상, 예, 산업경제부분, <laughs> 목사가 산업경제부분으로 예, 완도 군민의 상을 이렇게, 예, 받을 수가, 어, 있으면서 이렇게 이제 활동해 오고, 어, 지금 여기 이제 제 사진 전시실에 왔습니다만은 바로 옆에가 사회복지법인 평강재단 완도 전문요양원하고, 어, 평강양로원, 어, 지금 노인 사역을 하면서 참 요즘 세례 주기가 큰 교회도 쉽지 않잖아요. 다 세례교인들이기 때문에, 예, 하는데 여기는 안 믿는 어르신들이 들어오셔가지고 또 다 예수님을 믿으셔요. 그래서 일 년에 열 분 이상씩 이렇게 세례를 주면서 또 어르신들 이 사역에 전념하라고 지금 있습니다. 제가요, 그 미국을 이렇게, 에, 십육 년 동안 이렇게 미국 사역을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어, 특별히 이천십칠 년도에 완도 국제해조류 박람회가 이 회째 이렇게 됐었을 때, 에, 제가 오십삼 일 이렇게 시간을 내서 또 미국을 한 바퀴를 돌게 됐는데, 바로 이 사진은 그 시카고의 윈티비라고 우리 한국의 엠비씨와 같은 그 텔레비입니다. 예, 거기에, 예, 이제, 예, 제가 나가서 이렇게 홍보했던, 어, 바로 그런 사진이, 예, 되겠습니다. 그때 이제 엘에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미국 전 지역을 그때 일곱 번째, 일곱 번째 이렇게 이제 그, 어, 돌면서 이렇게 홍보를 했는데요. 여기 엘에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어, 이제 시카고, 그러니까 저기 새크라멘토, 시카고, 그 다음에 또, 어, 어, 뉴욕, 예, 뉴저지, 그 다음에 또 아틀란타, 뭐 등등, 뭐 이렇게 해가지고 또 휴스턴, 어, 예, 이렇게 해가지고, 어, 다 돌면서, 어, 이제 제가, 어, 활동을 했는데요. 어, 여기는 이제 여기 저 베델교회라고 시카고의 베델교회 최병수 목사님이라 아주 훌륭하신 분이십니다. 그때 그 교회에 가서 집회도 했고, 그 다음에 예, 주일날 성도들과 같이 이렇게 이제 기념사진도 찍게 되고요. 아이다호, 이거 다 나오잖아요. 아이다호. <laughs> 그 다음에 네브라스카, 이런 건 잘 몰라요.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이런 주가 있었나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인디애나주, 그 다음에 미시간, 예, 이렇게 해서요. 이제 뉴욕 쪽으로 이렇게 들어서 가지고 또 뉴욕에 에, 맨하탄 쪽에 가서 보면은요, 그, 그, 예, 그 교회, 어, 제가 갑자기 지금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 교회 가서, 어, 집회도, 어, 할 수 있었고요. 예.
이렇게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조지아, 조지아 여기 되고, 예, 이렇게 조지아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그 노스 캐롤리나, 예, 노스 캐롤리나, 사우스 캐롤리나, 노스 캐롤리나 다 이렇게 다녀왔고요. 예, 사우스 캐롤리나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사우스 웨스턴 어, 그 신학교 있잖아요. 침례교 유명한 학교죠. 이분이 최병락 목사님인데 이분이 세미한 교회 담임 목사, 이 교회 제가 집회를 했어요. 근데 이분이 지금 어디로 왔느냐면 강남 중앙침례교회 담임 목사로 오셔가지고 지금 뭐 텔레비에 뜨고 있죠. 이분이 설교 아주 대단하게 잘하신 분이십니다. 예, 그 사진이 같이 제가 거기 가서 이렇게 집회하고 이렇게 만나게 되고, 어, 이렇게 하고 이제 그 지역에 있는 또 그 근처 교회들 이렇게 하고, 이거 라스베가스 제일 장로교회, 예, 여기 가서도 이제 집회를 하고요. 예. 여기가 이제 천구백팔십이 년 제가 완도 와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사진이 쫙 이렇게 전시되고요. 특이한 거는 천구백구십일 년 여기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 기억에 에, 들어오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여기는 윤용주 장로님인데, 윤용주 장로님 우리 한국 섬마을 선교회 후원회장이셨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어디서 많이 뵌 분 같죠? 요즘 아주 되게 뜨고 있는 우리 교단의 총회장 되신 우리 소강석 목사님. 그때 이제 가락동에서 목회하시면서 참 힘들게 목회하셨어요. 그때 완도에 오셔가지고 하시는 말씀이, 아, 이거 형님, 형님은 시골에서도 백 명 넘게 목회하는데 했던 우리 소강석 목사님이 아마 그때 쇼크를 먹었는가 어쨌는가 서울에 올라가셔가지고 성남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은 세계적인 교회를 하고 계신 우리 소강석 목사님 정말로, 어, 영광이고 정말 뿌듯합니다. 제가 그 이제 완도에 와가지고 우리 완도의 섬이 완도만 해도요, 완도군만 해도 섬이 전체 섬이 이백오십육 개 섬, 그리고 사람이 그 당시 때 살고 있는 섬이 칠십칠 개였거든요. 지금 뭐 칠십육 개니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는데, 에, 배가 없으면 사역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복음선 선교로 이렇게 그때 이제 어려운 가운데 윤용주 장로님 중심으로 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우리 예, 이거 다 그 신학교 다니는 신학생들입니다. 와가지고 같이 바로 이 배를 가지고 섬에 다니면서 바로 이제 선교했던 바로 그런 사진이 바로 이제 그 사진이 되겠습니다. 제가요, 그 천구백구십구 년에 나 정말로요 암담했습니다. 그때 아이엠에프 이후에 너무너무 어려웠었는데 하나님이 바로 이제 미국의 길을 열어가지고 이제 사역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많은 돈도 주시게 되고, 그러면서 빚도 갚고요.
그리고 이곳에 이렇게 요양원과 양로원, 원래는 양로원만 생각했었는데 요양원과 양로원 세워가지고 오늘까지 이렇게 정말로 그, 어, 소망이 없는 우리 어르신들에게 소망을 주면서 또 이 땅에서도 행복하게 잘 살면서 이렇게 사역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정말로 하나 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은 바로 이곳에 실버타운 만들어서 공기가 얼마나 좋습니까요? 바로 이곳에서 같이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리고 사실 어르신들을 많이 섬기고 싶은데 사실은 요양보호사라든가 이렇게 같이 사역할 사람들이 부족합니다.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 어, 끝까지 이제 저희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